자, 준비는 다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너는 왜 배신을 했지? 난 언제 어디서든 강한 자들 편이다. 아, 그래? 그래. 흠, 흠, 흠. 그렇군. 배신자의 냄새가 나. 이렇게 싹 풍기니까 배신자의 냄새, 배신자라고 들리는 거야, 배신자야. 감히 네가 날 냅두고 다른 쪽으로 갔겠다. 그래. 그 의미로 폭력을 쓰면 너무 잔인하고 몸에서 케찹이 나오니까 몸싸움 말고 말싸움 혹은 눈싸움으로 결정하자. 그래, 내가 바라던 바다. 우리가 이렇게 두 눈 똑바로 뜨고 있으니까 눈싸움은 가능하겠지. 그래. 상대는 빠, 빨강이 형. 나야말로 상대는 초, 초록이 형. 그들이 왜 이렇게 말을 더듬냐면 갑작스럽기 때문. 에, 음. 간다. 자. 헛. 말을 하든 안 하든 눈싸움은 눈싸움일 뿐이다. 그래, 눈싸움은 눈싸움일 뿐. 이걸 보는 시청자들도 저랑 같이 눈싸움 하시죠? 아니, 저랑 같이 하시죠? 아, 그냥 저희 둘을 보면서 눈싸움 하시죠. 네.
자, 이걸 보는 시청자들도 얘네랑 같이 눈싸움 하셔도 됩니다. 감히 짱구는 못 말려에 부리부리 마냥 네가 배신을 해? 난 언제 어디서든 강한 쪽 편이다. 이 말을 부리부리 몬이 먼저 했는데 그걸 네가 배신을 해? 뭐? 뭐 내가 배신하면 뭐 어쩔 건데? 어쩌기는. 아, 눈 아파. 다시 하자. 응. 어디 이래도 볼 수 있나 보자. 어? 자, 이 뾰족한 바늘은 뭐냐? 헤, 헤, 헤. 아까도 말했지? 몸싸움 벌인 경우는 몸에서 케찹이 나온다고. 이걸로, 이걸로 최면을 걸 거다. 최면. 이걸로 최면을 걸어서 눈이 돌아가면은 그 사이에 네가 잠들어서 눈싸움은 내가 이기게 돼. 이 얍삽한 자식, 이젠 형이라고도 안 불러. 얍삽한 자식아, 네가 감히 내가 배신했다고 똑같이 하는데 감히 바늘로. <laughs> 보통 사람은 이걸 문어빵 쓰는데 사용하지. 아무튼 쭉, 쭈룩쭈쭈, 어, 쭉, 쭉, 쭉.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어, 저거 뭐지? 뭐가? 어? 야야, 너 왜 뒤를 봐? 응, 안 통하려고. 이, 이, 어, 이, 예, 이, 이, 이. 좋아. 네가 이렇게 뒤를 돌아보고 안 한다면 이거나 받아라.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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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에. 여기 찔리면은 피는 안 나지만 돌아가게 돼 있다. 뒤로 돌아가. 이걸로 나의 승리로군. 우리야 이렇게 하지만 어린이 친구들은 이걸 남한테 푹 찌르면 안 돼요. 똥침을 놓거나 상대방이 크게 다칠 수 있거든요. 이런, 어? 감히 나한테 똥침이 아닌 등침을 놓다니. 그래, 네 등짝에 침을 놨을 뿐이다. 예. 어린이 친구들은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우리는 음, 으아, 어. 그래, 나 눈싸움 졌다. 그래, 원래 지는 게 이기는 거야. 지는 게 어떻게 이기는 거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래, 너야 그렇겠지. 하지만 내가 방에 두고 온 물건 마냥 너도 여기 놔두고 갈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해. 난 간다. 뭐야? 어휴, 그 와중에 발소리는 잘 내네. 으, 으, 여러분들, 제, 제가 오늘 엄청 화가 나는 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화가 날 땐 이렇게 해보세요. 네. 일 단계 샌드백을 준비한다. 이 단계 신나게 두드려 팬다. 호다타타타타타타타타 호다타타타타타 호다타타타타타 아타타 호다타타타타타 와타타타 와타타타타타 티티티 휘티티티티 회타. 오야, 어, 오야, 쓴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군. 자, 그리고 삼 단계 심호흡을 해주십시오. 총 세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스펀지 부대 완벽한 생리력은 난 스펀지가 아니야!